자, 앞에서 뭐 얘기 다 했는데 직접 정리해서 이제 equation 찾아보라는 거죠. 자, 뭐예요? 여기 나온 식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그쵸? 네. 한번 볼까요? PF1은 뭐가 되나요? 네, PF1은 요 P와 F1 사이의 distance 구하는 거니까 x 플러스 3의 제곱 플러스 y 빼기 0의 제곱에 루트 씌운 게 PF1이고요. PF2는 뭐가 되죠? 네. x 마이너스 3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0의 제곱에 루트 씌운 거고요. distance의 sum이 우리가 지금은 2a라서 10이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하라는 건가요? 네. 오른쪽에 있는 square root 있는 이 부분을 right hand side로 넘겨요. 그러면 네. 여기가 플러스 10이 되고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붙겠죠. 네, 요거를 다시 쓰면 10 마이너스 square root x 마이너스 3 제곱 더하기 y 제곱 될 거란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식을 정리하기 위해서 요것도 제곱하시고 요 부분도 제곱을 하시면 됩니다. <coughs> 자, 그러면 square root는 사라질 거니까 expand 하시고요. 자, 오른쪽도 우리가 뭐 이 정도는 expand 할 수 있지 않습니까? 20의 루트 x-3의 제곱 더하기 y 제곱이 되고요. 끝이 아니라 마지막 거는 square root가 사라지죠? 네. Expand 할게요. x제곱 빼기 6x 더하기 9 더하기 y 제곱이 되니까 x제곱, x제곱, 9, 9, y제곱, y제곱은 cancel 되네요. 그쵸? 그 다음에 네. 우리가 요 term은 left hand side로 보낼게요. 그러면 20 square root의 x 빼기 3의 제곱 더하기 y 제곱이고요. 자, 요거 남아있는 거는 right hand side로 보내면 이것과 계산을 하시면 마이너스 12x 되고요. 앞에 100 남아있죠. 네. 식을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하고 싶으니까 2로 나눌게요. 그럼 여긴 10이 되고 여긴 50이 되고 네, 여긴 6이 되네요. 한 번 더 cancel 할까요? 또다시 2로 나누면 여긴 5가 되고요. 여긴 25가 되고요. 여긴 3이 되겠네요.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square root를 없애기 위해서 양쪽을 square 하시면 앞에 25고요. x제곱 빼기 6x 더하기 9 더하기 y제곱이고요. 이쪽은 25를 제곱하시면 625가 되고요. 네, 75, 150x가 되고요. 9x제곱이 됩니다.
네. 자, 그래서 전부 다 left hand side로 보낼게요. 자, 그럼 x squared 이 term부터 계산하시면 16x 제곱이고요. 그쵸? 그 다음에 곱하시면 마이너스 150, 마이너스 150. 요건 cancel 되네요. 그쵸? 그 다음에 요건 요렇게 곱해지니까 플러스 25y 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에 right hand side는 625가 있겠네요. 되셨나요? 어우, 그게 아니죠? 네, 요거 곱해서 빼야죠. 곱하시면 225를 빼줘야겠네요. 그래서 right hand side는 400이 됩니다. 자, 어떤가요? 네, 우리가 앞에서 이미 알고 있었던, 알려줬던 그 식과 똑같은 게 나온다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뭐 이미 앞에서 얘기했으니까 여러분들은 직접 정리해 보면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